예, 아로니아는 신이 내린 지구상에 있는 모든 식물 중에서 안토시아닌과 폴리페놀 함량이 가장 높은 식물입니다. 폴란드에서는 전 세계 아로니아의 시장을 구십 퍼센트 이상을 석권을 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 단양군에서 이 아로니아를 전격적으로 보급을 하고 있는 것은 아로니아를 통해서 건강을 챙기는 힐링 도시, 웰빙 도시 단양을 만들자 하는 취지로 본 사업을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우리 단양에는 한 삼백 농가가 아로니아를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 또 지난 구월 이일부터 이틀 동안에는 전국 최초로 아로니아 축제를 거행한 바가 있습니다. 아로니아 축제 때는 아로니아를 전 세계에 보급한 폴란드의 바르샤바 의과대학의 바버 교수를 초청을 하고 일본 홋카이도의 식품연구소의 박사 두 분을 모시고 또 국내 여섯 분의 대학 교수들을 모시고 심포지움을 개최를 했습니다. 아로니아의 효능과 아로니아의 기능성에 대해서 학자들이 논문 발표를 통해서 아로니아의 효능을 알리게 된 겁니다. 우리 군에서 지난 사월 이십오일 날 힐빙 관광 분야의 브랜드 대상을 받았습니다. 이제 조선일보가 주관을 하고 조선비즈가 같이 했습니다만, 우리 단양이 힐빙 관광 분야의 브랜드 대상을 받은 것은 모든 인간들이 건강한 생활을 하자 하는 자연 치유 개념의 힐링과 또 잘 먹고 잘 사는 웰빙, 그리고 구백, 구백이십만의 관광객이 찾는 대한민국 관광 일 번지 우리 단양이 전국적으로 알려졌기 때문에 힐빙 관광 분야의 브랜드 대상을 받게 됐습니다. 이제 우리 단양은 팔십이 점 삼 퍼센트가 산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숲속에서 나오는 피톤치드를 비롯해서 우리 인체에 유익한 여러 가지 물질들이 많이 나오고, 또 팔십억을 들여서 자연치유센터인 자연학습원을 작년도에 개관을 하면서 백이십 명이 건강에 좋은 교육을 받고 건강에 좋은 음식을 먹고 또 건강한 생활을 할 수 있는 여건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소백산 자락길에서는 피톤치드를 비롯한 인체에 유익한 물질들을 마시면서 건강을 챙기는 산책을 하면서 화전민촌에서 옛날에 복고풍적인 그런 생활을 하면서 건강을 챙기고, 또 쓰리엠 사업이라고 해서 Mountain Meeting Money, 산에서 돈을 만난다는 의미로 쓰리엠 사업을 전국에서 유일하게 우리 단양군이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매년 제가 산림청 헬기를 빌려서 산삼씨를 공중 살포를 하고 있습니다. 금년도에는 이백 킬로미터를 뿌렸고 작년도에는 천 킬로미터, 또 재작년에는 천육백오십 킬로미터를 공중 살포를 했습니다. 또 산삼을 비롯해서 더덕, 도라지, 우리 인체에 유익한 여러 가지 기능성 산야초의 씨앗들을 매년 뿌리고 있습니다. 이것도 단양의 단순한 관광지가 아니라 단양에 가서 건강을 챙기는 도시로 만들기 위한 방편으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또한 서울 시민들과 경기도 도민들의 젖줄인 남한강을 살리기 위해서 비료 치지 않고 농약 치지 않는 친환경 농업을 집중적으로 육성을 해서 지금 오백 농가가 친환경 농가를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또 지난 구월 이십육일 날 환경부로부터 우리 단양군이 친환경 브랜드 대상을 받았습니다. 어쩌면 단순한 관광지가 아니라 건강을 챙기는 힐링 도시, 또 잘 먹고 잘 사는 웰빙 도시 우리 단양을 만드는 것이 우리 단양의 미래라고 생각이 됩니다. 우리 군에서 추진하고 있는 아로니아 사업은 그동안 오억 삼천만 원을 들여서 가공센터를 마무리를 했고 사억 팔천만 원을 들여서 삼백다섯 농가가 아로니아를 식재를 했습니다. 내년도에는 오십 톤이 생산이 될 것이고 내후년 이천십오 년도에는 이백 톤 이상의 아로니아가 생산이 됨으로써 전국에서 아로니아를 가장 많이 재배하고 생산량이 가장 많은 아로니아 메카로 우리 단양군이 각광을 받을 것입니다. 이 아로니아는 돈이 되고 또 힘이 들지 않고 농약을 치지 않는 친환경 농업으로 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 농가에서 많이 선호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 대한민국 국민의 건강을 챙김을, 책임을 지는 힐링도시, 힐링도시, 웰빙도시 우리 단양, 연간 구백이십만의 관광객이 찾는 우리 단양에 걸맞는 그런 소득 작목으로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이 아로니아 효능은 전체적으로 봤을 때 혈류 개선이라든지 혈압이라든지 당뇨, 또한 시력 눈 회복에도 좋고 또 비만을 없애주고 특히 여자분들한테는 변비 해소에 아주 좋은 효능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효능이 많지만은 직접 한두 달 정도 드시보면은 효과가 바로 나타나기 때문에 일반 국민들이 사용하는 데 도움이 될 겁니다.